트린다미어인가봐요. 형아가 바르고 올게. 키아나 또 거지 같은 그 새끼 때문에
패배.
꿀려! 꿀린다고! 나도 못하겠다고! 아, 열받아. 나 진짜 지면 울 거야. 근데 느낌이 왔어. 내가 가렌한테 지는 느낌이. 콧물 나와. 나 계속 나 진짜 1초마다 눈물 나오는 걸 지금 참고 있거든, 여러분? 내가 갑자기 울어도 양해해줘요. 나 얘한테 몇 대만 맞아도 눈물이 날 것 같아. 오지마! 아, 이게 왜 침묵이 계속 맞아?
전진!
아, 이렇게 또 오네? 인가? 아, 뭐야, 진짜! 아! 아, 나 왜 이래요? 친구 데려오지 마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쭈빼기.
그래, 나 내 자신한테 화가 나는 거야. 가래. 나 용랩. 왜? 미드 없어졌어, 미드. 미드 올라온다. 쟤가 침묵 쓸 때까지 기돌. 뭔 소리지, 이거? 아, 자료. 아.
이긴다. 아, 뭐해, 지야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겼다. 나이스, 나이스. 이게 뭐야, 뭐야, 제발 살려줘, 도와줘. 아, 이거는 어쩔 수 없어. 가렌 개 못해. 내가 더 못해. 와, 제발. 아, 살려줘.
쭈빼기.
아, 나 왜 들어갔지? 스킬도 없는데 왜 들어갔어, 나. 나 스킬 없는데 거기 사거리에서 멍청하게 거기 들어가서 내가 왜 죽냐고. 바보야. 뭘 까불어. 네가 이기는 줄 알아.
제압되었습니다.
왔어, 왔어. 이 새끼들 지금 우리 피즈 형님 왔다. 우리 피즈 형님 오셨다. 뒤질라고 이 새끼가. 어, 아오, 까불이 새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못 가겠지? 이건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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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형님 빠지셔야 해요. 아니, 솔직히 내가 계속 여기 자리 잘 잡아주고 있는데 왜 안 오는 거야? 어, 올라프가 개멍청해요. 아까부터 라인이 내 쪽인데 이거 와줘야 되는데 안 와주고 그냥 CS만 처먹고 있어. 아, 겁나 까불어, 씨. 너도 이거 돌려주고. 너 너무 약해. 와, 몇 마리야, 씨. 얘들아, 없어졌으면 없어졌다 말을 해라. 4명이 여기다. 4명이 top 기다리는데 왜 아무도 안 오냐, 진짜. 너무한 거 아니냐, 진짜로. 다이브! 예! 야! 씨!
제압되었습니다.
미드 막아. 아, 늑대 새끼들 저리 가. 언제까지 쫓아오, 쟤네는. 아, 이거 느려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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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져요. 안 돼요. 잠깐만, 안 돼요.
적이 학살
거실에서 듣고 계시던 엄마가 어떤 애가 자꾸 소리 지르면서 욕하냐 라고 하는데 뭐라고 설명드려야 하죠?
뭘 욕을 해요. 야, 이 새끼 미친놈이네. 야, 잡아줘, 잡아줘, 피즈야, 제발. 안 됨 말고. 아, 제발. 5초만, 친구야. 야, 피즈야, 대신 맞아줘, 제발로. 너무 무섭다.
제압
야, 이거 가는 거야?
적이 미쳐
에바야, 나 뺐는데 왜 그랬어? 아, 나 무슨 와드를 지우고 있어. 야, 캐릭터를 찍어야지, 멍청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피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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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지? 언제 이겨나? 나 못 이겨? 나 태생이 그냥 못 이기는 사람이야? 야, 내가 여기서 건네면 너네 할 수 있냐? 못하겠지? 너네가 뭘 하겠냐? 이거 어차피 안 들어가지네. 아, 이거 또 느려진다! 아이고야! 아이고야! 미쳤다. 미쳤다.
쏘리.
나! 타 없지? 뭐야! 뭐야! 우리 팀 어디 갔어? 우리 팀 또 어디 갔어? 쟤 세나 새끼, 세나가 아니라 세나 맞지? 세나 어디 갔어? 왜 안 와? 오다가 말아. 아, 궁 찍어야 되는데 EW 찍었어, 이씨. 레벨 키워, 레벨 키워. 레벨 키워, 레벨 키워. 온대, 온대. 내가 어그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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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가자, 가자! 칸! 칸, 칸! 아!
였습니다.
에? 에? 1, 2, 3, go! 띵! 개멋있었죠? 넘어가셨나? 야야야야야야! 양각, 양각! 양각 기기! 가자, 가자! 가자, 가자! 가자, 가자! 망했다, 야! 그래도 하나 잡아, 빠. 야! 잠깐만. 그거 아니야. 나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야, 맞아? 우리 팀 와.
컷. 아, 왜 밀어? 뭐야? 잡아, 잡아, 잡아. 아, 네네네. 나 가면은 조금 힘들 것 같다. 오, 너무 많아. 나이스! 다 잡았다. 좋았어. 밀어, 밀어, 밀어. 밀으래. 가자, 가자. 더 밀어? 더 밀어? 오케이. 태어나려면 3초. 1초. 이것만 이제 갈까? 애들아? 이제 갈래? 깼어? 깨봐. 오케이. 나 한번 긁었음. 빼요. 빼자니까? 빼자니까? 이거 맞아? 이거 맞아? 맞아? 야, 피즈 어디 갔어? 피즈, 오오오, 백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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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, 백도. 입딜 넣었다. 피즈에게 강한 정신력 드리겠습니다. 정말 강했어요. 재밌어. 뭐야!
순간순간 널뛰는 텐션 감사합니다. 많이 웃겼습니다.
아, 뭐야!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Thank you, thank you.